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이 시간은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부모 공경 어떻게 해야 하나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어린이 주일로 자녀 양육 어떻게 해야 하나 라고 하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중심은 주의 훈계와 양육으로 해야 함을 말씀했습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로 부모 어떻게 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어떻게 부모 공경해야 되나 뿐만 아니라 왜 섬길 것인가를 물어야 하는 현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건복지부와 KT가 함께한 부모님은 내 자식이 세상에서 제일 바쁜 줄 아십니다라는 광고 문구의 글입니다. 잠시 소개해드리면 대학 시절 친구들과 술 마시며 어울릴 때도 공부하느라 바쁘다며 집에 내려가지 않았습니다. 신입사원 시절 삼시세끼 꼬박 챙겨 먹으라는 어머니의 전화를 바쁘다며 정신없이 끊어버렸습니다. 첫 아이의 돌 고속버스로 올라오신 어머니를 바쁜 회사일 마무리하자고 1시간 넘게 기다리게 만들었습니다. 내 자식이 세상에서 제일 바쁜 줄로 아시고 이제는 알아서 미리 챙기시는 부모님, 시간이 부족했던 게 아니라 마음이 부족했던 자식을 용서하십시오. 이러한 글을 보면서 어떻게 부모 공경을 해야 하나라고 하는 차원을 넘어서 왜 섬길 것인가 라고 하는 질문을 우리 스스로에게 붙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모는 자녀를 키우는 것을 당연한 의무로 받아들이지만 자녀가 부모를 왜 섬겨야 하는지를 가르쳐야 하는 것은 이 말씀이 기록되어진 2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마찬가지 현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1절 하반절에 이것이 옳으니라고 한 것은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인간으로서 자연의 질서에 따르는 당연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부모 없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낳아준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자식의 도리입니다. 또한 여기서 선택이라고 하는 것은 부모가 내게 많이 주었으면, 많이 남겨주었든지 많이 가르쳤든지 뭔가를 많이 주었으면 부모를 공경하고, 준 것이 없고 별로 기른 것도 없고 잘해준 것도 없으면 부모를 공경하지 않겠다.
이러한 차원에서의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근본적으로는 자식의 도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기록한 바울도 세상 누구라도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논리의 근거에서 설득하고 있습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그 자체가 근본적으로 선하고 바른 것입니다. 사람이 세상에 태어나서 제일 먼저 맺는 인간관계가 부모와 자녀의 관계예요. 하나님께서 제일 먼저 만드신 기관이 교회가 아니라 가정입니다. 가정을 만드시고 그 다음에 만든 기관이 교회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만큼 사람이 세상에 태어나서 제일 먼저 맺는 인간관계가 부모와 자녀의 관계이므로 자녀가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어느 문화권에서나 존중되는 윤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기독교 이전에도 존재했고 기독교 윤리 밖에서도 준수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를 양육하는 것은 바로 윤리 이전의 본능이에요. 윤리적으로 옳으냐 그르냐를 따지기 이전에 본능적으로 사람은 자기를 낳아준 부모에게 순종해야 되는, 그리고 공경해야 되는 것이 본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차원에서도 인간을 지으신, 인간이 어떻게 지어졌는가? 여러분 절대 진화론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하나님이 창조하셨어요. 그러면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어찌 보면 영적 자유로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들의 본능과도 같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본능적인 사랑을 받은 자녀라면 부모를 공경해야 옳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요즘 어른을 공경하지 못하는 근본 원인은 모든 도덕의 근간이 되는 부모 공경의 의식이 없어졌기 때문입니다. 부모 공경의 의식이 없어졌어요. 선생님에 대한 공경의 의식이 없어졌어요. 미안한 얘기지만 교회에서도 목회자에 대한 공경 의식이 사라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녀가 가정에서 부모를 공경하는 것을 배워야 학교에서 선생님을 존경할 수 있고 사회에서 윗사람을 존경할 수 있고 교회에서 목회자를 존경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절 상반절에 보니까 주 안에서 순종하라고 한 것은 부모 순종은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 건강한 기독교의 정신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도 기쁘게 하고 사람도 기쁘게 하는, 육과 영 모두가 강건한 것입니다. 여기 어느 한쪽에만 치우치면 잘못된 거예요. 만약에 육적인 일에만 치우치면 신비주의자가 되어지는 것이고, 영적인 일에만 치우치면 이성주의자가 되는 거예요. 두 가지가, 건강한 기독교는 두 가지가 같이 조화를 이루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면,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 믿고 삶이 변했다면 부모에게 순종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그러면 삶에서 나타나는 게 가운데 하나가 뭐가 돼야 돼요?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은 골로새서 3장 20절을 보면 더욱 분명해져요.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다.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이 뭐 하는 것이라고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거예요. 부모에게 순종하는 삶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기 때문에 부모에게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려서 부모의 보호를 받고 있을 때뿐만 아니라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은 성인이 되어서도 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2절에 있는 말씀 보니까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첫 계명이에요. 여러분, 10계명 가운데 1계명에서 4계명은 하나님께 대한 것, 5계명에서 10계명은 사람에게서 대한 것인데 5계명이 뭐예요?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입니다. 1계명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고 5계명은 부모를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중요한 의미라고 하는 거예요. 자연적인 도리를 보아도 그렇고 신앙의 이유, 성경적 근거를 가지고도 말하는 거 있는 것입니다. 계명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납득이나 이해를 필요로 하는 것이 아니에요. 명령하는데 납득이 돼? 이해가 돼? 그게 아니에요. 명령은 그냥 행하는 거예요. 그만큼 순종을 필요로 한다는 것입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이 믿고 따라야 할 첫 번째 도리가 바로 부모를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3절에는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복을 누리는 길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사람이 세상에서 복받기를 원해요. 잘되기를 원해요. 그런데 부모에게 순종하지 않습니다. 복받을 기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지 않습니다. 복받기를 기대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모든 자녀된 이들을 향해서 축복을 약속하면서 그들 뭐라고 한 거예요? 공경하라.
정말 축복을 받길 원한다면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지는데 그냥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누구에게? 하나님의 약속대로 살고 있는 사람들. 그것 가운데 하나가 뭐예요? 부모를 공경하는 것입니다. 죄인으로 태어난 인생들은 그게 잘 되지 않기 때문에 오죽했으면 마땅히 해야 할 일들을 하는데도 하나님은 상급을 축복으로 주시겠다고 약속하셔요. 그냥 명령만 하시면 돼요. 그런데도 사람의 습성 자체가 그런 것을 잘 행하지 않기 때문에 상급을 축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축복의 첫 때는 잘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을 받았다. 그건 잘 되는 것입니다. 그냥 오래 사는 것만이 복이 아니에요. 그냥 돈을 많이 버는 것만이 복이 아니에요. 오래 사는데 잘 되는 거예요. 돈을 많이 벌었는데 잘 되는 거예요. 돈을 많이 벌었는데 이래서 빠져나가고 저래서 빠져나가고 이래서 손해보고 저래서 손해보고, 그건 잘 되는 것이 아닙니다. 물질의 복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오래 사는데 늘 이래서 힘들고 저래서 힘들고 이래서 마음 아프고 저래서 마음 아프고, 그거는 오래 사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오래 사는 것에, 물질을 많이 버는 것에는 뭐가 따라 붙어야 돼요? 잘 돼야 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자녀들이 대우하지 않는다면 오래 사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오늘 말씀을 좀 냉정하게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오래 사는데 자녀들이 부모님으로서 대우를 하지 않아. 어버이날, 뭐 생신, 아니면 어떤 명절 찾아오지도 않아. 마지못해 전화 한 통으로 끝내. 여러분, 그렇게 오래 살면 뭐 하겠어요? 몇 년 전에 부모가 열지 못하도록 냉장고를 세 줄로 감아놓은 자녀, 부모가 나가지 못하도록 밖에서 문을 잠궈놓은 자녀가 있었습니다. 아니, 이것은 몇 년 전뿐만이 아니라 오늘날에도 그대로 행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집에서 오래 산다는 것이 복인가요? 정말 못 죽어서 사는 게 아닐까요? 축복은 땅에서부터 잘 될 때에 사람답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장수의 축복에 앞서서 형통의 축복을 먼저 약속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형통한 가운데에 장수가 이루어지고 형통한 가운데에 물질의 복이 이루어져야 돼요. 그 형통은 누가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축복의 두 번째는 장수입니다. 장수의 축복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계명을 준수하는 자에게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요즘도 유행하고 있는 웰빙 운동이 장수를 보장하는 것이 아니에요. 어느 정도의 도움은 줄 수 있죠. 웰빙을 위해 관리를 하고 건강을 위해 관리를 하면 어느 정도의 도움은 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아무리 20대부터 헬스로 몸을 다져진 사람도 40대, 50대에 생각지 않은 질병으로 생을 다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장수를 보장하는 것이 뭐냐? 오늘 말씀 보니까 부모를 공경해야 한다. 부모에게 순종하는 자에게 이 땅에서 장수하는 복을, 저 세상에서는 영생의 축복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육의 장수만이 아니라 영생까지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잘 살기를 원치 않는다면 오늘의 말씀에 귀를 닫으시면 됩니다. 의뢰의 목회자가 하는 말이겠지. 목회자가 하는 말을 의뢰에 향하는 것이 아니라 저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건강한 오래 사는 것을 싫어한다면 오늘 말씀 안 들으시면 돼요. 말씀은 골라 듣는 것이 아니라 성경 전체에 있는 말씀을 다 그대로 들으셔야 돼요. 사람들은 하나님 말을 잘 안 듣고 안 믿습니다. 부모를 잘 섬겨야 오래 산다고 하니까 생명보험을 들어주는데, 이는 부모의 생명을 보장하는 것이 아니라 죽고 나면 다른 사람이 받는 돈이 생명보험이라고 그래요. 부모가 오래 살아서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혜택을 주는 것이 진짜인지, 부모가 일찍 죽어서 다른 사람이 보험금 타는 것이 진짜인지, 하나님은 부모를 잘 섬기면 잘 되고 오래 사는 축복을 주시겠다고 하는데, 부모를 여러분 어떻게 섬기시겠습니까? 잘 섬기십시오. 효도는 부모님 살아있을 때만 하는 것입니다. 본문에 강조되는 단어가 바로 순종과 공경입니다. 순종만 하고 공경하지 않으면 외식이고 위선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순종과 공경이라는 단어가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순종하는데 공경하지 않아. 그는 외식이고 위선이에요. 남들 눈이 무서워서 안 하면 누가 뭐라고 하니까 이런 거 아니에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안 하면 종교 지도자가 기도 안 하네, 십일조 안 하네, 뭐 안 하네, 뭐 안 하네 이런 소리가 듣기 싫으니까 외식적으로 사람들 길거리에 서서 나 십일조 한다, 나 뭐 한다, 나 기도한다.
그런 순종하지 말고 공경하라고 하는 거예요. 시키는 대로 하지만 존경하는, 공경하는 마음이 없으면 제대로 섬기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모를 공경한다고 하면서 순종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공경을 히브리어 언어로 보면 내장의 간을 의미해요. 간을 의미해요. 간. 그것은 뭐예요? 귀중한 간처럼 부모를 가장 중요한 분으로 존중히 여기라는 것입니다. 순종하고 공경하기 위해서는 부모의 권위를 인정해야 돼요. 요즘 하도 인권을 많이 따져서 평등을 많이 따져서 그걸 잘못 이해하면 모두가 다 동일하다고 생각하지만, 물론 같이 부모도 자녀들과 같이 한 인간으로서의 동등하게 대하는 건 중요하지만 그 속에서 질서가 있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부모의 권위를 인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모를 부모로 알아 모셔야 돼요. 부모는 존귀하고 귀한 분, 나의 삶의 축복의 열매를 가지고 계신 분이라는 것을 여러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특별히 구약 성경에는 믿음의 선진들이 대부분 임종 때 뭐예요? 자녀를 위해 축복하잖아요. 그런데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축복할 수 있는 자격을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부모만 축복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 부모가 나를 위해 축복할 수 있다. 그러면 자녀는 그게 얼마나 귀한 복인지 몰라요. 부모가 자식을 위해서 기도하고 복 빌어주면 자식은 복을 받습니다. 이것이 성경의 원리예요. 축복의 열쇠를 가지고 있는 부모 마음 상하게 하면 여러분 절대 잘 되지 않습니다. 오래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 잘 섬기지 않으면서 잘 되기를 바라면 안 돼요. 복을 받기를 바라면 안 돼요. 똑같아요. 부모를 잘 섬기지 않으면서 부모에게 공경하지 않으면서 내가 잘 되고 잘 살기를 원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부모가 훌륭한 분이 되어서도 돈을 많이 주어서도 아닙니다. 부모는 부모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공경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춘기에 들어서면 아이들이 똑똑해져서 우리 엄마가 정말로 공경할 만한 분인가 아닌가부터 따진다 그래요. 똑똑해지는데 우리 부모가 공경을 받을 만한 분인가 아닌 분인가를 따진다 그래요. 여러분, 놓치는 것이 있어요. 그렇게 따질 수 있는 똑똑한 아이를 낳은 사람이 누구예요? 부모입니다. 아무리 사람이 이기주의로 변해도 자꾸 근본을 잃어버리면 안 돼요.
부모이기 때문에 공경하는 것이지 부모의 노릇을 해서 공경하는 것이 아닙니다. 부모가 없었더라면 우리가 따질 만큼 이 세상에 존재하지도 않아요. 부모를 잘 공경한다는 것은 부모의 위치를 인정하고 부모의 말을 잘 듣는 데서부터 출발되어지는 것입니다. 부모의 권위를 인정하고 잘 듣는 그것이 순종으로 가는 첫걸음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순종하고 공경하기 위해서는 부모의 말씀을 따라 사는 거예요. 그렇다고 맹목적으로 순종하라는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뭐라고 해요? 주 안에서. 부모님의 말씀은 우리가 순종해야 되고 따라야 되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위배되면 안 되겠죠. 부모의 말씀에 순종하라고 했다고 해서 너 오늘 교회 가지 마. 그래서 안 나와. 나는 부모에게 순종하기 위해서 교회 안 갔는데요. 뭐 안 했는데요. 주 안에서 순종하라. 부모에 대한 순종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이 될 때는 따를 수 없다는 것입니다. 가장 근본은 하나님의 말씀이 뭐라고 하는지를 생각해야 돼. 누가 무슨 말을 해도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과 비교해서 하나님 말씀과 어긋나면 no라고 대답할 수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 말씀과 또 위배된다고 해서 그냥 대놓고 부모님에 대해서 그렇게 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런 부모님이 하나님 말씀에 위배되는 그러한 일을 나에게 원하지 않도록 어떻게 해야 돼요? 부모님에게 예수 믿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예수는 나만 믿는 게 아니에요. 우리 가족 모두가 믿어야 돼요. 가정의 달이에요. 나만 믿으면 안 돼. 가족 모두가 믿어야 돼. 왜요? 나만 천국 갈 거요? 내가 사랑하는 가족 모두가 천국 가야 되죠. 하나님 말씀에 부합하면서 순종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 우리가 어릴 때 보면 정말 많은 집사님들, 권사님들이 눈물로 기도해요. 남편 교회 나오게 해달라, 시부모님 교회 나오게 해달라. 그 싸움을 우리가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순종하고 공경하기 위해서는 부모님의 필요를 채워드려야 합니다. 부모가 뭘 필요로 하는 건지 그것을 채워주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 신앙이 좋다고 늘 폼을 잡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부모 몫으로 드려야 할 재산을 하나님 앞에 드렸으니까 부모 섬기는 것은 이제 안 해도 된다.
그래서 고르반 드림이 되었다, 이런 말이 나온 거죠. 부모님 몫을 내가 하나님께 드렸다, 그러니까 부모님을 안 섬겨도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너희 관습을 쫓아서 하나님의 계명을 범했다고 책망하셨습니다. 사람들은 그런 식으로 부모님을 돌보지 않았습니다. 용돈을 드리지 않았습니다. 요즘은 어떨까요? 십일조를 매월 잘 내면서 부모님 용돈을 드리지 않는다면 현대판 고르반은 아닐까요? 이 예수님은 박하와 회향의 십일조, 의와 신, 이것도 저것도 소홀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꼭 물질만을 갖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도 마음을 다해서 부모님을 섬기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여러분, 어떤 부모가 너 부모 섬겨야 되는데 돈 없으면 빚을 내서라도 섬겨, 이럴 부모가 어디 있어요? 이런 이야기를 평생 살면서 한 번도 못 들은 사람도 있고 5월 달마다 10년, 20년째 들어온 사람도 있다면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이 바뀌어야 돼요. 듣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에요. 할 수 있는 한. 바로 부모님을 섬기는 일은 언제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살아계실 동안만 할 수 있습니다. 아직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목소리를 돌려드릴 수 있고 찾아뵐 수 있음이 얼마나 복이 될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 어머님은 1995년에 소천하셨으니까 제가 33살 때인가 그때 소천하셨어요. 그땐 전도사 90몇 년이니까 전도사 때죠. 힘들게 사역하는 것만 보다가 소천하셨어요. 그래도 아버님은 어머님보다 20년 넘게 더 하셨으니까 목회자가 되고, 제가 삼선제일교회에 부임해 왔을 때까지 계셨으니까 그래도 목회자로서 어느 정도 이렇게 안정된 그걸 보고 소천하셨어요. 그래서 이런 어머니 찬송이 나오고 이러면 늘 가슴이 아파요. 저도 자녀이니까 물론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아서 목회자의 길을 가지만 자녀이니까 부모에게 효도하는데 뭐 늘 그렇게 전도사로 힘든 사역만 하다 보니까 뭐 말 그대로 뭐 마음껏 고기에 뭐 갈비라도 한번 사드리고 이런 걸 할 수가 없잖아요. 물론 마음을 다해서는 했지만 지금은 해드릴 수가 없잖아요. 갈비 사드릴 수 있는 여력은 되지만 사드릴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 아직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목소리를 들려드릴 수 있고 찾아뵐 수 있음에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할 수 있는 한 빚을 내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100원어치 사드릴 수 있으면 100원어치 사드리면 되고, 1000원어치 사드릴 수 있으면 1000원어치 사드리면 되고, 10,000원어치 사드릴 수 있으면 10,000원어치 사드리면 돼요. 미국의 어느 노인은 외로움에 신문에다가 이런 광고를 내었다고 합니다. 나에게 전화를 걸어주는 분에게는 1달러를 드리겠습니다. 얼마나 외롭게 혼자 살면 나에게 전화를 걸어서 단 몇 분 동안만 대화를 해주면 1달러를 드리겠다. 늙으신 부모님께 정서적인 필요를 채워드리는 일에 여러분 시간을 드려야 합니다. 멀리서 바빠요, 못 가요, 택배로 붙였어요, 그거 잡수시고 지내세요. 이건 효도가 아니에요. 아예 안 한 것보단 낫겠지만 택배로 갈비를 못 보내드려도 차라리 사과 10개라도 봉지에 담아 찾아뵙는 것이 옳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부모님을 섬겨야 합니까? 그것은 자연의 이치이고 신앙의 도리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가장 첫째 되는 계명이고 이중에 축복이 따르는 계명입니다. 어떻게 부모님을 섬겨야 합니까? 부모님을 마음에서부터 섬겨야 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부모의 권위를 인정하고 말씀을 귀담아 듣고 시키는 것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부모님이 나이가 들면 부모님의 필요를 채워드리고 부모님을 하나님처럼 섬기고 하나님과 더 잘 사귈 수 있도록 해드리는 것이 자녀된 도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카네이션을 하나름 사들고 부모님을 찾아가십시오. 전화하십시오. 문자하십시오. 부모님이 계신 곳이 서울이든 부산이든 광주이든 제주이든 가장 좋아하는 음식 한 봉지 가슴에 안고 달려가서 부모님 가슴에 한아름 꽃다발을 안겨드리십시오. 큰 절을 올려드리며 이렇게 고백하십시오. 오늘의 내가 있게 해주신 아버지 어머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부모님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부모님을 공경하라 명하신 하나님, 부모님의 여생을 건강하게 편히 지내게 하시고 부모님의 영원한 구원을 허락하시며 부모님의 생명이 영생의 소망을 주셔서 천국에 이르게 하소서. 이것이 어버이날에 부모님에게 드릴 수 있는 선물 중에 가장 고귀하고 값진 선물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